여러분, 저 엄청 멋진 펑크 밴드를 찾았어요. 한국 여자 펑크 밴드 럼킥스라고 해요. 정말 어제 찾았어요. 왜냐면 요즘 제가 펑크 락 음악에 좀 꽂혀가지고 찾게 됐는데, 저는 이, 뭐야, Punk is Nowhere 라는 곡에서 전 이 부분을 좋아해요. 들려드릴게요. 네가 원하는 거 하지 않을 거야. 난 네가 원하는 거 하지 않을 거야. 난 네가 원하는 거 <laughs> 어. 너무 좋아. 저는 일단 한국어 가사가 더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좋아하고, 그리고 저도 펑크 밴드 하고 싶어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패션도 너무 좋아하고, 저도 막 정말 미친 패션을 입고 싶고, 머리도 미친 스타일로 하고 싶고, 그냥 좀 되게 가볍게 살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.